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오늘 서울 강남구에서 특별한 접대를 받았습니다. 이날 행사는 송가인의 팬덤이 저소득 가구를 지원하기 위해 총 400만 원을 기부했다는 소식으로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강남구 시장은 송가인과 그녀의 팬덤을 칭찬하며 이 가수와 그녀의 팬들이 보여준 기여와 자선에 대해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시장은 송가인의 행동이 자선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자발적인 지원과 상당한 지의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리셉션은 매우 친근하고 활기찬 분위기에서 진행되었으며 송가인은 시장과 강남 공동체에 대한 팬덤의 자선 활동과 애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또한 예술가의 사회적 역할과 중요성을 강조하며 언론과 여론으로부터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강남복지재단은 송가인의 팬덤이 저소득 가구를 위해 선풍기 100대와 라면 800개 총 400여 상당의 후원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사장은 후원해주신 송가인의 팬덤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강남구 스모개 동주민센터를 통해 필요한 가구에 후원 물품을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의 첫 디지털 싱글 그대가 웃으면 좋아 발매를 기념하여 고통받는 이웃들이 조금이나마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작은 마음을 모았다고 전했습니다. 송가인은 탁월한 가창력과 댄스 실력을 겸비한 다재다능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다양한 예능과 광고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꾸준히 이웃사랑을 실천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송가인이 단순한 연예인을